진짜 신발은 2만 원 샀고
안녕하세요. 아이카츠입니다. 오늘은요, 아이카츠 카드 교환방을 열 건데요. 그럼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
보고
벌써부터 소개하고 있네요. 방금 전에 제가 말할 때 화면 보신 분들은 제가 뭘 했는지 알 것 같아요.
못 버려요?
제가 조금 천천히 넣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게 그러네.
저는 먼저 바꿔보내고요.
신발은 저도 이제 정리를 했나 봐.
가치는 맞게 합니다. 같이 맞게 하고요.
세상에서 정리를 무섭고 지랄을 못
교환 불가는 조금씩 있어요.
네, 아저씨. 손가락 맞춰 이사 가야죠.
우편은 다시 한번 넘길게요.
네.
우편은 분실될 수 있어서 저는 등기로만 받고요.
네, 부동산에 드릴게요.
아니면 동시거래입니다.
네, 네.
할머니는 이사 가는 거야?
할머니 이사 가고.
많이 많이 교환해 주시고요.
난 할머니랑 언니도 이사 가는 거 싫은데.
댓글에 교환하실 분은 톡티 남겨주세요. 그리고 제가 가치는 맞게 하고 수도 맞게 하고요.
이사 간대. 아빠가 가자고 해.
덤은 저는 덤 넣어드릴 거고요. 덤도 같이 맞게 해주세요. 같이. 근데 덤은 저랑 바꾸실 분은 그 영상에 제가 구독해드릴 테니까 저랑 교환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톡티 남겨주시고요. 저도 구독해주세요. 그 다음에
안 가면 어쩌라고. 신이랑 너랑 헤어진다더니 어떻게 너를 어디로 저희는 헤어지지 않을 겁니다.
그 동영상에 덤 같은 것도 다 소개해드렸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까 애 엄마 왔을 때 자도 50년, 2만 원이고 신발이면 신발이 싸대고.
먼저 두께는요, 요만큼이고요. 제가 구미나 그 노멀카드 100장 오면 이벤트 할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자기도 지 엄마 좋아하는 눈치고 이제 신이랑 안 돼.
그러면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
괜히 아버지 뜻 거스르지 말고
교환하실 분은 댓글에 똑띠 남겨주세요. 저는 같이 맞게 합니다. 안녕!